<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십사 장 마지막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또 달려봅시다. 어, 창세기 Genesis chapter fourteen verses twenty-one to twenty-four. 읽기 목표. 자, 일 번 해석, 해설합니다. The king of Sodom said to Abram, "Give me the people and keep the goods for yourself." 자꾸 끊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요런 단위로 해라 했죠. 그죠? 전치사 앞에서 끊고. 자, the king, 소돔의 왕은 아브라함에게 말했다. 명령문이죠. 그죠? 나에게 그 사람들을 달라. 그리고 어, 이 재물들은 전리품들이죠. 그죠? 여기서 재물이니까 전리품들은 너를 위해서 가져라. keep, keep 해라. 이라죠. 그죠? 그럼 요 for yourself, 이거는 왜 for yourself냐, yourself를 썼냐, for, for you가 아니고 왜 yourself를 썼냐 하면 이 재귀대명사죠. 재귀대명사 용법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강조가 있고 강조용법, 이거는 지가 강조하고 싶은 말 뒤에 아무데나 붙으면 됩니다. 이거는 부사기 때문에 어, 가로쳐서 빼도 문장에 아무런 그게 안 하, 어, 역할을 안 하는 거고, 어, 두 번째 목적어 자리에 주어 지 자신이 주어 지 자신이 목적어 자리에 갈 때 재귀대명사를 씁니다. He hits him. He hits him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목적어 자리에 he가 있고 him이 있다. 그죠? 그러면 똑같은 him인데 이거는 어, 성만같이 다른 사람입니다. 그는 어떤 다른 놈을 때려, 때린다 뜹니다. 그런데 he hits himself 이렇게 하면은 그가 지 자신을 아이 내 왜 이러노 하고 꿀밥 먹이고 하는 지 자신을 해코지하는 거고, 됐죠? 그러면 이거는 왜 yourself가 됐냐 하면 명령문이죠. 그죠? 명령문은 일반적으로 지나가는 사람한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한테 하는 거죠. 그죠? you가 생략된 겁니다. 너는 이 you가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yourself. 알겠죠? 그 다음 But Abram said to the king of Sodom, I have raised my hand to the Lord, God Most High, creator of heaven and earth, and have taken an oath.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제 요 소돔 왕이 어, 전리품은 니 가지고 사람은 내한테도 이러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말했다.
직접화법이죠. 그죠? 나는 have 피피는 뭐라고 했어요? have 피피는 과거부터 이게 현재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없으니까 그냥 요거는 과거로 해석을 해라. 제가 그랬죠. 그죠? 그러면 어, 아브라함이 어, 나는 이 아브라함이죠. 나는 나의 손을 raise 올렸다. 들어 올렸다. 여호와께. 이 여호와가 누, 여호와께서 누구냐 하면 얘는 동격이죠. 그죠? 어, 지존하신 지존하신 하나님 여호와, creator of heaven and earth 하면은 어, 우리 천지의 창, 천지, 천지 창조주, 그죠? 하늘과 땅의 창조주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늘과 땅의 창조주, 창조주이신 여호와께 나의 손을 들어 올리고 and have taken an oath 하면은 이것도 그죠? 가졌다. 뭐를? 맹세를 했다 이 말이죠. 그죠? Take oath 맹세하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절이 바뀌어서 잘 모르는데 take oath 칸마 없죠. 그 period 없죠. 그죠? 그럼 이 that은 뭘까요? 딱 보니까 보통은 명사 뒤에 that절이 오면은 요거 꾸미는 관계대명사절이었다. 그죠? 그런데 이거는 동격절입니다. 동격절. 이 oath가 뭐냐 하면 이 말입니다. 내가 어, 맹세를 했다. 이 oath가 뭐냐 하면 해석은 관계대명사처럼 똑같이 해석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oath가 뭐냐면 나는 no는 not any랬죠. 그죠? 나는 어떠한 것도 받지 않을 것이라는 맹세를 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뒤가 완벽하죠. 그죠? 어, 동격절의 that은 뒤가 문장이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또 완벽합니다. 이건 동격절. 그러면 이 갑자기 또 ing 나타난다. 그러면 anything을 꾸미는 이거는 현, 현재 분사죠. 그죠? 너에게 속한 어떤 것도 받지 않을 것이라는 맹세를 했다. 너는 소돔왕이죠. Not even a thread or the thong of sandal. 어, 어, thread 하면 실이죠, 실. 실 또는 thong 하면 끈입니다. 끈. 우리 신발끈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 있네. 샌들의 음, 신발, 신발끈조차도 안, 받, 안 받으려고 나는 안 받을 것을 맹세했다. So that 붙어있으면 위하여인데, 어, 아, so that 붙어있으면 그죠? 칸마, 칸마 뒤에, 어, so that은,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네가 결코 말할 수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 위하여 해도 됩니다. 네가 결코 말할 수 없게 하기 위하여 뭐라고? 내가 아브라함을 부유하게 만들었다. 이건 몇 형식입니까? 오형식이죠. 그죠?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 보어 자리에 온 형용사는 부사로 해석한다. 나는 내가 아브라함을 만들었다. 부유한이 아니고 부유하게. 그죠? 그 다음 이십사. I will accept nothing but what my men have eaten and the share that belongs to the men who went with me to Aner, Eshcol and Mamre. Mamre. 됐죠, 그죠? 나는 not, not any다, 그죠? 어떤 것도 받지 않을 것이다. 요때 but은 우리가 등위 접속사로 but 할 때는 그러나 이런 것도 있지만 뒤에 이렇게 절이 오고 할 때는 뭐뭇을 제외하고 뭐뭇을 제외하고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뜻이 아니면은 뭐뭇을 제외하고 except 뜻이 있어요. 이거 꼭 기억해 놓으세요. 나는 어떤 것도 안 받을 것이다. 어, what 내가 내가 이것도 나의 사람들이 자기 그 군졸들 있죠, 그죠? Trained man. 어, 나의 사람들이 먹었던 것을 제외하고는 어떤 것도 안 받을 것이다. 이미 먹은 거는 그죠? 그리고 the share 하면은 share는 나누다죠, 그죠? 그런데 명사가 될 때는 어떤 몫, 서로 divide 나눠가지고 내한테 떨어진 몫 이런 겁니다. 몫. 그 몫, 몫을 제외하고는 이 몫이 어떤 거냐 하면 관계대명사죠. 무슨 격 관계대명사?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Belongs to the man. 사람들에게 속한 어떤 그거 몫을 제외하고는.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또 이거 뭡니까? 뒤에 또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나와 함께 갔던 사람들에게 속한 몫을 제외하고는 어떤 것도 안 받을 것이다. 어, 나와 함께 갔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to Aner, 아넬이라고 되어 있어요. Eshcol, 에스골, 그리고 Mamre, 마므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Let them have their share. Let, 요거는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오형식. 어, make, have, let이 올 때는 딱 보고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그죠? Make, have, let. 그 외에 사역동사가 아닌 것은 어, to 부정사 쓴다. 그죠? 그럼 선생님들 요거 내신 같은 거 할 때 let them to have their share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시켜라. let은 시키다 이 뜻이 있다. 그죠? 시켜라. 그들을 그 오형식 해석하는 법 가르쳐 줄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한꺼번에 하고 뒤에를 부사처럼 뭐 분위기에 맞게 하는 거. 그들을 시켜라. 그들의 몫을 가지도록. 일 번. 두 번째로는 뭡니까? 어, 요렇게 해갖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에서 어, 요까지 하고 목적어, 목적보어를 한 덩어리로 종속절처럼 해석하는 겁니다. 시켜라. 그들이 이렇게 앞에서는 을 했죠. 그죠? 그들이 그들의 몫을 가지도록. 결국 그 말은 뭡니까? 그들이 그들의 몫을 가지도록 가지게 해라. 이 말이죠. 그죠? 자, 그러면 읽기 전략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보자마자 한국말로. 이 번 읽기 목표. 소돔의 왕은 아브라함에게 말했다. 나에게 사람들을 줘. 그리고 어, 어, 니를 위해서는 그 전리품들을 다 가져라. 하지만 아브라함은 소돔 왕에게 말했다. 나는 나의 손을 어, 올렸다. 여호와께. 어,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이신 여호와께 나의 손을 들어 올리고 나는 맹세했다. 어떤 맹세냐 하면 내가 어떤 것도 안 받을 것이라고, 너에게 속한 어떤 것도. <clears throat> 요거는 주격관계 대명사 비동사 생략된 겁니다. Not even a thread, 뭐뭐조차도, 이게 뭐뭐조차도 모르겠으면 버리세요. 이런 거는. 실오라기 하나도, 또 신발끈 하나도 안 받을 거라고 내가 했다. 네가 결코 말할 수 없게 하도록 하기 위하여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죠? 나는 어떤 것도 안 받을 거다. Not any니까 not 요게 가고, 그죠? 나는 어떤 것도 안 받을 거다. 나의 사람들이 먹었던 것을 제외하고, 그리고 몫을 제외하고. 이 몫이 뭐냐면 사람들에게 속한 몫을, 어, 전리품 나눈 거겠죠. 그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나와 함께 갔던 사람들, 에이너와 에시콜과 마므레, 그들이 그들의 전리품을 가지게 해라. 됐죠? 자, 그러면 영어로 바로 읽으면서 뜻을 마음속으로 모아봅니다. 이 영, 그럴 때는 저 뭐라노 덩어리로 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삼 번 합니다. 제가 여러분 할 때 한번 요 해설을 했으니까 삼 번을 할 때 여러분은 마음속으로 한국말로 바로바로 영작을 해보세요. The king of Sodom said to Abram, "Give me the people and keep the goods for yourself." But Abram said to the king of Sodom, "I have raised my hand to the Lord God Most High, creator of heaven and earth, and have taken an oath that I will accept nothing belong to you, not even a thread or the thong of a sandal, so that you will never be able to say, I made Abram rich. I will accept nothing but what my men have eaten, and the share that belongs to the men who went with me to Aner, Eshcol, Mamre. Let them have their share. 그죠? 이 사람들 to the man 했으니까 이렇게 to Aner, Eshcol and Mamre 요거죠, 그죠? 제가 잠시 멈춰댔던 게 여기 어디에 속하나 요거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단어 문법 정리해 봅시다. Said to 뭐에게 말하다. 이렇게 said to 안 하고 T하고 D는 요거는 조금 트고 이거는 더죠, 그죠? 그럴 때는 said to 이랍니다. 미국 사람들. 몸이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연결될 때는 said to 이렇게 안 하고 said to. 그 다음에 goods 하면은 항상 복수형으로 쓰이는 명사, 어, 재물. 여기서는 전리품 그죠? 이거는 재귀대명사 용법으로 주어 지 자신이 목적어 자리에 쓰일 때 전치사 뒤에 명사는 목적격이다. 그 다음에 raise 이거는 뭐뭇을 올리다. Lord 하면 여호와, God 하면은 하나님. 이렇게 대명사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요거 자체가 고유명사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또 요것도 대, 그, 그거죠. 하늘과 땅의 창조주. 창. 그 다음에 oath 하면 맹세. Accept 받아들이다. Nothing 하면은 not any로 해가지고 어떤 것도 그죠. Belong. 요 belong은 보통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냐 명사가 오냐 요게 시험이죠. 그럴 때는 명사 오는 것은 belong to ing 이렇게 외우세요. 됐습니까? Belong to 짝지 전치사끼리 외우고 not even 뭐뭐조차도인데 이거 모르면 그냥 빼고 thread 하면 실, thong 하면 끈, sandal 신발, so that 붙어 있으면 뭐 하기 위하여 또는 칸마, 칸마 뒤에 so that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온 형용사는 부사로 해석한다. Accept 받아들이다. But이 우리 그냥 숙어에서 nothing but 해갖고 only 이렇게 외워놓으면 제일 편한데 미국 사람들 다 이거 외워갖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 제식으로 그냥 어, 어떤 것도 받지 않을 것이다. 뭐뭇을 제외하고 요렇게 하세요. but은 그러나의 뜻도 있지만 그 뭡니까? 뭐뭇을 제외하고 문장의 흐름에서 바로 나옵니다. 이건 하다 보면. 그 다음에 share 명사로 쓸 때는 몫, 서로 나눈 몫. 그 다음 belong to ing, men은 s 안 쓰고 복수형, 주격관계대명사. 이거는 사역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동사가 필요할 때는 동사 원형을 쓴다. 예, 오형식 해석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목적어까지 끊어갖고 그들을 시켜라. 그들의 어, 몫을 가지도록 이렇게 해도 되고, 두 번째 목적어와 목적보를 한 덩어리로 봐가지고 요걸 종속절처럼 시켜라. 그들이 그들의 몫을 가지도록. 됐죠? 이렇게 합니다. 영어가 술술 나올 때까지 화이팅!